리버스 검매 흑 있습니다. 오... 어... 이번 육참골단 복각으로 추가된 삼성 인격으로 여러가지 키워드를 사용해 아군 흑운의 supporting 및 딜링을 담당하는 인격입니다. 아군 흑운회에게 이 스킬로 피해량 증가를 뿌리고 적에게는 일 스킬로 공격 레벨 감소를, 이 스킬로 참격 취약을 뿌립니다. 흑운회 컨셉이 세격 참격인 걸 생각하면 진짜 어마무시한 버프가 맞아요. 해당 사항이 얘네들 뿐인 게 아쉬운 거죠. 거기다 패널 양옆 흑운회에게 검은 구름이라는 걸 부여하는데 이건 무려 들고 있으면 모든 스킬이 파괴불가 코인으로 바뀝니다. 합을 이기면 되는 걸 파불코가 무슨 의미냐고요. 대상이 얘네니까요. 합 패배 시 최종 위력 증가와 흐트러짐 방지까지 해줘서 저점까지 보장해주는 괴물같은 supporting 능력을 들고 나온 겁니다. 이번 육참골단 복각팩에서 나오는 신규 에고 기프트 중에 파불코로 적중시 피해량 증가를 주는 것도 있어서 소소하게 연계도 되고요. 이렇게 버프를 뿌려대는데 딜링 능력까지 좋으면 사기인데 아니나 다를까 본체도 뒤지게 셉니다.
Yeah, boy.
일단 모든 스킬에 타겟 디버프당 피해량 증가가 달려있어요. 그런데 흑운회가 쓸 수 있는 에고 기프트에는 수상하게도 디버프가 많습니다. 특히 삼 스킬은 마지막 코인에 디버프당 피해 증가가 큰 폭으로 달려있고 출혈쇄도 같은 효과도 달려있는데 앵간히 쌓고 삼 스킬을 박으면 이런 딜이 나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위력 고점도 높아요. 흑운회 세 명이 죽으면 완귀하는 기믹인 임전도 있고요.